선생님이랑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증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증발은 이렇게 물의 표면에서 물이 수증기로 상태 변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선생님과 여러분들은 지난 시간 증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증발은 이렇게 표면에서 물이 수증기로 상태 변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 시간인 선생님과 끓음에 대해서 배웠는데, 끓음은 물의 표면과 물 속에서 액체인 물이 기체인 수증기로 상태 변화하는 것을 끓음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둘이 공통점을 살펴보면, 네, 맞습니다. 공통점은 이 둘이 둘 다 물에서 수증기로 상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차이점은 증발의 같은 경우에는 물의 표면에서 일어나지만 끓음의 경우 물의 표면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물속에서도 일어납니다. 증발과 끓음의 또 다른 차이점은 증발은 물의 양이 천천히 줄어듭니다. 그런데 끓음은 증발에 비해 물의 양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그럼 선생님이랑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증발은 물의 표면에서 물에서 수증기로 상태 변화하는 것이고, 증발은 물의 표면과 물속 둘 다에서 액체인 물이 기체인 수증기로 상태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물속에서도 기체 형태인 수증기의 기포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물에서 수증기로 변한다는 것이고, 차이점은 이런 증발은 표면에서, 끓음은 표면과 물속에서 일어납니다. 또 증발의 경우는 물의 양이 천천히 줄어들고 끓음은 빠르게 줄어듭니다.